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원한 8월 한 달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충북 옥천에서 복숭아 농장과 소소하게 농사를 지으며 살고 있는 35살 여성입니다. 젊은 농사꾼이라 조금 의아해하실 분들도 계시지만 벌써 농사 3년차랍니다. 제가 농사를 짓게 된 계기는 전 남편과 이혼하면서예요. 어릴 적 부모님을 모두 여의고 고아였던 저에게 남편은 단비 같은 존재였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처음 만난 남편은 활달한 성격 탓에 주변에 항상 사람이 많았어요. 반면에 저는 부모님이 일찍 사고로 돌아가시는 바람에 부모님이 남겨주신 약간의 재산으로 버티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보살핌을 받을 나이에 오롯이 혼자 살아가야 했던 저는 은둔형 외톨이라는 말이 어울리는 사람이었죠. 그런 저에게 스스럼 없이 다가와준 사람이 바로 남편이고 남편 덕분에 세상에 발을 디딜 수 있었답니다. 처음으로 정을 준 사람이자 온전히 저를 바라봐준 사람에게 제 모든 걸 바쳤지만 그런 제 진심과 인생을 무자비하게 짓밟았던 남편의 이야기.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하정아, 나 다음 달에 군대 가. 신검 통지도 늦게 받고 너한테 언제 말할지 고민하다가 이제서야 말하네. 다음 달이라고? 갑자기 군대라니. 너 없이 나 어떻게 사니? 에이, 나 없어도 잘 살잖아. 우리 하정이 학교에서 인기가 얼마나 많은데. 무슨 인기야. 암만 그래도 너 없으면 안고 없는 찐빵 소리 듣는데. 그래봤자 2년이야. 시간 금방 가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 나 복학생이라고 나중에 모른 체 하면 안 된다. 내가 널 왜 모른 체 하냐? 자식 군대 보내는 느낌이 이런 건가 싶다. 그렇게 슬프냐? 상혁이한테 말 잘해놨으니까 밤늦은 시간에 돌아다니지 말고 학교에서 늦게 끝나면 상혁이랑 집에 가. 어차피 같은 방향이잖아. 신경 써줘서 고마워. 그나저나 어머님도 많이 슬퍼하시겠네. 말도 마라. 엄마랑 할머니랑 난리도 아니셔. 우리 엄마 아들 사랑 유별난 거 알지? 아유, 내가 달래느라 진땀 뺐어. 나도 자주 찾아뵐게. 어머니 안 심심하게. 할머니도 뵙고 싶은데 생각날 때마다 가야겠다.
옛날부터 생각했지만 하정이 너는 참 정이 많은 것 같아. <laughs> 너 같은 며느리 두면 우리 엄마도 좋아하겠다. 야, 너도 얼른 연애해. 내가 연애를? 사람이 있어야 연애를 하든 말든 하지. 내 연애 관심 끄고 너 할 일이나 하셔. 상혁이도 있고 주변에 잘 찾아봐. 나 수연이랑 만나면서 완전 개과천선한 거 알지? 너도 좋은 사람 만나길 바란다. 하, 일단 알았어. 가기 전에 밥 한 끼 하고 술 한잔 하는 거 잊지 마라. 이별주는 해야 할 거 아냐. 알았어. 시간 비워둘게. 다시 연락할게. 위에서도 언급했듯이 고등학교 1학년이던 시절에 남편은 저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전교에서 친구 하나 없고 혼자만 다니던 저에게 스스럼 없이 다가와 준 것을 계기로 저희는 둘도 없는 단짝이 되었죠. 알고 보니 사는 집도 바로 근처였고 맨날 붙어 있다시피 하다 보니 가까워졌어요. 다만 제가 늘 가지고 있던 자격지심 덕분에 친구 그 이상의 거리는 좁혀지지 않았고 답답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제가 남편에 대해 좋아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도 제 처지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일부러 감정을 억눌렀다고 하면 맞는 말이겠네요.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남편과 같은 대학교에 입학했고 장학금을 받으며 어렵사리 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러다 대학교 3학년이던 시절 남편이 군대를 가게 되면서 다시금 남편에 대한 제 마음을 깨닫게 된 거죠. 남편이 전역하던 시기엔 제가 졸업과 동시에 취업을 한 상태라 저는 직장인, 남편은 복학생 신분이었습니다. 하정아, 사회생활 안 힘드냐? 와, 난 전역하니까 진짜 살 것 같아. 앞으로 1년만 더 다니면 졸업인데, 아, 왜 이렇게 힘들지? 원래 마지막이 제일 힘든 법이지. 논문도 써야 하고 이리저리 정신없을 건데 힘든 거 있으면 말해. 내가 얼마든지 도와줄게. 역시 우리 든든한 하정이, 내가 이래서 버틴다니까. <laughs> 실없는 소리 하지 말고. 그나저나 어머님이 저번에 너 사법고시 보게 하라고 설득 좀 해보라시던데 아직도 고집 안 굳혔어? 아, 엄마가 너한테까지 그랬어? 아니, 사법고시 얼마나 걸릴 줄 알고 그거에 목매고 있냐고. 그냥 빨리 회사 들어가서 돈 벌고 싶다는데 굳이 보라고 하시네.
나도 어머님 생각이랑 비슷해. 회사 들어가서 돈 버는 것도 좋은데 이름 좋은 대학 법대까지 나왔는데 그래도 한 번쯤은 시도해볼 만하잖아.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니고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시도해보는 건 어떤데? 아니, 너까지 그렇게 말하면 내가 할 말이 없다. 사법고시가 쉬운 것도 아니고 솔직히 무서워. 이왕 하는 거 시도라도 해봐. 도와줄 수 있는 건 내가 얼마든지 해줄 테니까. 너 그나저나 요즘 수연 씨 안 만나? 아, 김수연? 아, 말도 마. 걔랑 헤어진 지 오래야. 아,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나 군대 가자마자 보란 듯이 딴 남자 만나더라. 그래서 바로 헤어졌지. 아이고, 잘하는 짓이다. 아무튼 연애는 잠시 쉬고 사법고시 준비나 해봅시다. 저희는 이름 대면 모두가 알만한 유명한 대학을 나왔습니다. 저는 경영학과, 남편은 법학과였죠. 그런 아들이 사법고시를 만류하고 평범한 회사에서 재능을 낭비한다는데 부모 속은 오죽했을까요? 아들 사랑 유별났던 시어머니는 저에게까지 연락하셔서는 남편을 설득해보라고 난리셨죠. 그런 부탁을 또 거절할 수 없던 저는 남편을 몇 날 며칠 붙잡고서는 사법고시를 보자며 설득시키기 바빴습니다. 결국 남편은 사법고시 준비를 하기 시작했고 노량진에 있는 기숙학원에 들어갔습니다. 주말마다 남편에게 찾아가 온갖 좋은 건 다 해먹이면서 지극정성으로 뒷바라지했어요. 사귀는 사이가 아닌데도 언젠가 잘 되리라는 일념 하나로 당연하게 도와줬던 것 같네요. 그러다 남편이 공부하다 힘들다면서 술을 한 잔 사달라는 겁니다. 한참을 이런저런 넋두리와 하소연을 들어주다 보니 저도 모르게 그동안 감춰왔던 마음을 고백했고 그날 계기로 저희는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됐어요. 예, 하정아. 기훈이는 매주 만나러 가는 거니? 아, 네, 어머니. 요즘 계속 모의고사 보고 정신이 없나 봐요. 본시험 앞두고 많이 예민해져 있어서 제가 잘 챙겨주려고 하고 있어요. 왜 그러세요? 아니, 다름이 아니라 네가 고생하는 건 알겠는데 수고를 좀 더 해줘야 할 것 같아서. 네, 말씀하세요. 제가 뭘 해드리면 될까요? 우리 아들 이번 합격 기원 기도 가야 하는데 내가 할머니 모시느라 도저히 갈 시간이 없네. 이번 주 토요일 새벽 기도인데 거기가 워낙 기운이 좋기라 소문난 곳이라 새벽이 아니면 안 된다고 들어서 어렵사리 스님한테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옆에서 지켜봐주는 네가 가서 기도해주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아, 그런 거라면 제가 가야죠. 너무 걱정 마시고 할머니 잘 보살펴주세요. 역시 우리 며느리밖에 없다. 이 엄마는 네가 있어서 아주 든든해서 좋아. 며느리요? 제가 어머니 며느리예요? 그럼 며느리지 뭐야. 우리 아들 잘 되라고 이렇게 뒷바라지까지 해주고. 너네 사법고시 합격하면 결혼할 거 아니었어? 결혼은 아직 진지하게 이야기해 본 적이 없는데 그렇게 생각해 주신다니 감사해요. 내가 너 딸처럼 생각하는 거 알지? 다음에 시간 되면 우리 집에 와. 할머니 모시고 식사 한번 하자. 감사합니다, 어머니. 기도 다녀와서 연락드릴게요. 그래, 그래, 고맙다. 그렇게 처음 준비한 사법고시에서 당당하게 낙방하고 남편은 큰 실의에 빠졌어요. 아직 시간은 많으니 조금만 더 힘내보자며 겨우 다독였고 그렇게 3년 만에 사법고시에 합격했습니다. 사실 시댁 형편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병든 할머니를 모시고 사는 시부모님, 농사를 짓던 분들이시라 부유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런 상황을 더 잘 알기에 남편을 뒷바라지하는 비용의 대부분은 거의 다 제가 부담했다고 볼 수 있죠. 운 좋게 대기업에 취직해 월급의 300만 원 중반 정도였지만 거의 절반은 남편에게 쏟아부은 것 같네요. 그렇게 몇 년간의 헌신적인 노력 끝에 사법고시 합격의 영예를 안고 남편을 비롯한 모든 가족들이 환호성까지 질렀답니다. 동네에는 현수막까지 걸며 잔치까지 열 분위기였고요. 그렇게 남편이 사법고시에 합격하는 것과 동시에 저희 사이에도 아기 천사가 찾아오면서 결혼을 서두르게 되었답니다. 결혼식은 아이를 낳고 하기로 했고 혼인신고를 먼저 하고 동거를 하게 되었죠. 하지만 제 불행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었던 것 같아요. 아이까지 생겨 매일매일 행복한 생각을 하며 지냈는데 남편은 회사 일이 바쁘다는 이유로 외출과 외박이 잦았습니다. 자기야, 오늘도 늦어? 로펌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바쁜 거 당신도 알잖아. 알면서 뭘 물어? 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 같이 저녁 먹자고 했잖아. 당신이 고기 사준다고. 아, 맞다. 그랬었지? 아, 근데 어떡하지? 나 중요한 미팅이 있어서. 자기 신입 변호사인데 일이 그렇게 많아? 지금 나 신입이라고 무시하는 거야? 변호사 자체가 일이 많은 직업이라고. 당신이 회사 생활만 해봐서 그러는데 일반 회사랑은 달라. 뭘 알거나 물어보던가 해.
난 잘 모르지. 그렇게 바쁜 줄 몰랐어. 기분 나빴다면 미안해. 아, 그럴 수 있지. 다음부턴 그러지 마. 고기는 다음에 먹자. 나 선배가 불러서 가봐야 해. 너무 고생하는데 내가 몰라줬나 보네. 밥 잘 챙겨 먹고. 알겠어. 나 봐야 할 서류들도 많아서 아마 오늘 못 들어가지 싶어. 당직실에서 자면 되니까 너무 걱정 말고. 알겠어. 내일 연락해. 고생하고. 예, 자니? 아니요, 아직이에요, 어머니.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 너 입덧 끝났다며? 내가 고기 한번 사줄 테니 시댁으로 건너오거라. 부탁할 일도 있고. 아, 네. 언제 가면 될까요? 내일 당장 오면 좋고. 너 회사 관뒀다며? 아, 네. 그이가 관두라고 해서요. 배도 불러오는데 아이한테 무리 갈 거라고. 회사 관두고 재택근무할 수 있는 거 알아보라고 하네요. 그래, 그러는 게 좋지. 근데 어머니, 부탁하실 일이라는 게 어떤 거예요? 미리 말해서 나쁠 거 없지. 나도 매일같이 할머니 보살피느라 정작 내 시간 없는 거 알지? 그래서 말인데 네가 좀 불편하더라도 일주일에 2번만 할머니 시중 좀 맡아라. 네? 제가요? 저 임신 중인데. 아니, 임신이 뭐 대단하다고 그러니? 나 때는 앞뒤로 들쳐매고 시부모님 따라서 농사지으러 다녔어. 그냥 식사 챙겨드리고 말동무나 해드리면 되는 거 가지고 유세니? 하기 싫으면 싫다고 이야기를 해. 아니에요, 어머니. 당연히 제가 해야 할 일인데요. 내일 저녁 시간 전에 찾아뵐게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너 이번에 회사하면 퇴직금 얼마나 나온다니? 그래도 제법 연차 있으니까 액수는 상당할 거 아니야? 아, 네. 한 3천만 원 정도 나오네요. 아직 입금은 안 됐어요. 왜? 원래 바로바로 주는 거 아니니? 급전 필요해서 부탁 좀 하려 했더니. 아, 그게 회사 정산하는 일정이 월말인데 제가 중순에 퇴사를 해서 처리가 조금 늦어진다고 했어요. 못 받는 건 아니니까 뭐. 근데 급전이 왜 필요하세요? 네가 그것까진 알 거 없고. 수중에 돈은 얼마나 있니? 내가 다음 주까지 기다릴 시간이 없어서 그러니까 돈 있으면 3천만 원만 보내보렴. 네? 갑자기요? 아, 한두 달 있다가 돌려줄 돈이야. 그리고 가족인데 못 믿어? 평생 안 보고 살 것도 아닌데 못 빌려줄 거 없잖아. 돈 갚을 테니까 있는 돈 보내봐. 어머니, 갑자기 큰 돈은 저도 난감해요. 물론 모아둔 돈이 있긴 하지만.
결혼 후 달라진 점이 있다면 바로 시어머니의 태도였어요. 며느리가 생겼다는 이유만으로 어떻게든 저를 부려먹으려 하셨습니다. 다정다감하고 쾌활했던 첫인상이 무색할 정도로 시어머니는 상당히 계산적이고 이중적인 사람이었죠. 임신 중인 저에게 시할머니의 간병을 자처하라고 하질 않나. 처음에 일주일에 한두 번은 간단히 식사만 챙겨드리는 걸로 하고 크게 어려운 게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저에게 노골적으로 시할머니의 간병을 맡겼고 어느새 당연한 일이 되었죠. 몸도 점점 무거워지는데 날까지 더우니 더욱 미쳐버릴 지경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여러 번 저에게 돈을 부탁하셔서 남편 몰래 드린 돈만 벌써 3천만 원이 넘는데 이번에는 대놓고 3천만 원을 달라고 하시더군요. 아이도 몇 개월 있으면 태어나지 준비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어디다 쓰는지도 모를 돈을 함부로 넘기고 싶지도 않았고요. 제가 한사코 거절하자 시어머니는 제게 모진 말은 물론 패드립까지 성사시키며 저를 괴롭히기 시작하셨어요. 매일같이 신혼집에 오시는 건 물론이거니와 사사건건 살림살이 간섭까지 말이죠. 세아가 이리 좀 와봐라. 냉장고가 이게 뭐니? 반찬이라고는 김치 하나 전부고. 너 우리 기훈이 밥이나 잘 챙겨주는 거야? 제가 몸이 많이 무거워졌지만 최대한 잘 챙겨주려고 노력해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 봐. 지난번에 내가 이 그릇 버리라고 했지. 해바라기 있는 걸로 사라니까? 그래야 집안에 복이 들어온다잖아. 아, 다 바꿔놓을게요. 아, 집안 살림이 이 모양이니 우리 귀한 손변호사님은 밥이나 제대로 먹고 다니나 모르겠네. 구내 식당에서 점심 몇 끼니 잘 챙겨 먹고 있대요. 조만간 일주일 정도 출장 가야 해서 집 비운다는데 그때 청소도 좀 하려고요. 그러지 말고 우리 집에 와 있어라. 여름인데 친구들이 하도 여행을 가자길래 이번에는 안 갈 수가 없어서 네가 좀 와 있어야겠다. 어머니, 저 몸이 불편한데요. 야, 그깟 임신이 뭐라고 진짜. 내가 이래서 근본 없는 것들이랑은 상종을 하지 말아야 하는 건데. 아우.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노력해 볼게요, 어머니. 저희 걱정은 마시고 모임 잘 다녀오세요. 저는 시어머니가 동창 모임 겸 지방으로 여행을 가셨고 그 사이 시댁에서 지내기로 하고 약간의 짐을 챙겨갔죠. 남편도 회사에서 중요한 미팅이 있다며 홍콩까지 건너가야 해서 일주일 동안 못 볼 거라고 했습니다. 하루 이틀 정도면 된다던 시어머니는 며칠이 지나도 소식이 없었고 일주일째 될 때 어렵게 연락이 닿았습니다. 근데 모임이 아니라 성형수술을 하고 오셨는지 얼굴이며 몸 군데군데 붕대를 감고 계시더라고요.
저도 제 일이라는 게 있는데 시어머니, 시할머니 수발까지 들어야 한다는 현실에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불행은 한 번에 찾아온다고 했나요? 제 몸속에 자리 잡고 있던 귀한 아이가 결국 하늘나라로 떠나고 말았습니다. 슬픔에 못이 겨워 끼니도 거르고 반송장처럼 지내고 있는데 그때 저에게 위로를 건넨 건 다름 아닌 시할머니였어요. 세아가 많이 힘들지? 아이가 세상의 전부는 아니니까 너무 심려치 마라. 아이는 또 가지면 되는 문제다. 그동안 나 돌봐주면서 몸 관리 못해서 그런가 보다. 나 때문에 미안해. 할머니, 어떻게 그런 말을 하세요? 저 그럴 때마다 속상하다니까요. 우리 손자 며느리 눈에 눈물이 마를 날이 없겠구나. 내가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아서 재산 정리 좀 미리 하려고 한다. 네? 갑자기요? 죽음 앞에 장사 없다고. 곧 내가 간다는 뜻이겠지. 김 변호사 올 때 됐는데 기다렸다가 듣고 가. 저녁 시간이니 같이 저녁 먹고 가던가. 네, 그렇게 할게요, 할머니. 뭐 드시고 싶은 건 없으세요? 요 며칠 아팠다가 입맛 돌아왔는데 많이 챙겨 먹었다. 간병해주는 여편네가 나름 잘해줘서 고마운 일이지. 할머니, 아이 생각은 저 이제 그만하려고 해요. 이미 떠나간 아이 붙잡을 수도 없고 미래만 생각하고 즐기려고요. 그래, 그래야 우리 손주 며느리지. 아이는 나중에 가지면 되는 거고. 일단은 몸조리부터 해. 그럴게요, 할머니. 신경 써주셔서 감사해요. 얼마 뒤 할머니가 선임한 변호사가 집으로 찾아왔고 할머니는 한참 대화를 나누신 뒤 유언장을 낭독해 주셨죠. 유언장의 내용은 저에게 과수원과 현재 살고 있는 집과 집터를 물려주겠다 하셨고 남편과 시어머니에게는 각각 현금 1억 원씩. 정말 그게 전부였습니다. 당연히 이 기막힌 사실에 남편과 시어머니는 수긍하기 어려우셨죠. 은혜도 모르고 꼬리를 친 거냐며 대놓고 뺨까지 때리시더군요. 야, 앉아봐. 지금 너한테 긴히 할 말이 있어. 무슨 일이세요? 하, 너 이 건방진 년. 아주 팔자 한번 펴보려고 온갖 수를 다 쓰고 있어? 너 정말 너무한 거 아니니? 네 남편이 버젓이 살아있는데 감히 우리 재산을 가로채?
어머니, 할머니가 주신 걸 어떻게 거절해요? 원하시면 돌려드릴게요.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조용히 이야기해도 되잖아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그 돈 당장 내놔라. 너 아니었으면 우리 아들이 물려받을 땅이었거든? 그러니 잔말 말고 내놔. 그러니까 당신 아무 말도 없이 할머니한테 왜 가서 이런 사단을 만들어? 어머니가 부탁도 하셨고 겸사겸사지. 역시 나보다 당신들 배부른 게 먼저지? 당신 같은 인간들 정말 지긋지긋해. 그게 무슨 말이야? 왜 그래? 당신 미쳤어? 어디서 큰 소리야? 그래, 미쳤다. 아이 잃고 슬퍼한 사람 나랑 할머니밖에 없었어. 당신이랑 어머니 나한테 괜찮냐고 말 한마디라도 했냐고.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어머머, 너 지금 하늘 같은 남편한테 뭐라고 소리치는 거야? 네가 지금 제정신 아니지? 네, 저 제정신 아니에요. 그러니 이렇게 대들죠. 아무튼 저는 할머니가 주신 거 감사하게 받을 생각입니다. 그러니 더는 상관 마세요. 너 지금 이혼당하고 싶어? 나랑 장난하자는 거지? 장난 아니니까 서로 생각할 시간 좀 갖자. 이혼이 그렇게 쉬운 줄 아니? 누가 멋대로 이혼을 논하는 거야? 저도 더 이상은 안 되겠어요. 제 살 길 찾아서 가려고요. 어머니랑 더 이상 못 살아요. 허, 누가 보면 너 아주 대단한 시집살이라도 한 줄 알겠다? 네가 뭘 한 게 있다고 먼저 이혼하자고 지랄이야. 애도 잘 못 지킨 주제에 뭐가 잘났다고. 어머니, 말은 바로 하세요. 저 아이 잘못된 거 제 탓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저 임신한 몸으로 어머니가 시킨 거 다 했어요. 심부름, 할머니 간병까지. 임신해서 배부른 며느리한테 그런 거 시키는 시어머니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반대로 어머니가 딸이 있었는데 저 같은 취급 받는다고 생각해보세요. 기분 안 나쁘세요? 그만큼 저도 사람이라는 겁니다. 어머니만 윗사람 대접 받으시려고 하지 말고 기본적인 인간 됨됨이를 갖추시라고요. 어머어머, 애가 못하는 말이 없어? 너 지금 어디서 눈을 똑바로 뜨고. 저는 더 이상 잃을 게 없습니다. 그렇게 원하던 할머니 재산 돌려드릴 수 있으면 돌려드릴게요. 근데요, 이런 식으로는 안 되죠. 저도 제 인생에 대한 보상은 받아야 하잖아요. 아이까지 낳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뭐? 이 정신 나간 년이 뭐라고 함부로 짓거리는 거야? 당신 지금 하는 말 진심이야? 귓구멍이 막혔니? 내가 하는 말을 뭘로 들은 거야? 너랑 이혼하고 싶고 더 이상 이 지긋지긋한 집구석이랑 얽히기 싫다고. 알아들어라. 알았어. 일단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 하지만 이혼은 섣불리 판단할 문제가 아니야. 당신 말대로 며칠 시간을 갖자고. 그래도 아니다 생각되면 이혼하는 거야. 어? 지금도 그때도 생각은 변하지 않을 거야. 서류는 내가 준비할 테니까 서명만 해. 너 진짜...
저와 남편은 서로에 대해 생각할 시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몸도 마음도 지쳐있던 저는 집에서 가만히 누워 허공을 보다가 산책도 하다가 그렇게 지냈어요. 적막감만 흐르던 집에 시어머니가 대뜸 찾아오면서 또다시 잔뜩 소란스러워졌죠. 웬일인지 집안 청소를 해주신다며 이리저리 쓸고 닦고 하셨는데 시어머니가 그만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신 겁니다. 바로 제 친엄마의 유품을 모두 버려버린 게 아니겠어요? 유일하게 남은 제 가족의 흔적인데 그걸 마음대로 했다는 사실에 저는 분노하고 말았어요. 청소하고 집으로 돌아가신 시어머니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어머니, 혹시 안방 청소하셨어요? 응, 했지. 왜 그러니? 혹시 하늘색 상자에 못 보셨어요? 그거 엄마 유품 들어있는 상자인데. 뭐? 그런 거였어? 나는 잡동사니 잔뜩 들어있길래 재활용 버리면서 다 버렸다. 어머니, 함부로 남의 물건 만지시면 어떡해요. 저한테 물어보고 버리셨어야죠. 또 뭐에 손대신 거예요? 야, 이 미친년아. 어디서 할 짓이 없어서 시어머니한테 소리를 질러? 너 제정신이야? 제가 지금 소리 안 지르게 생겼어요? 유품을 그렇게 막 버리셨는데? 그런 잡동사니에 의미 부여하는 것만큼 미련한 게 없다. 그걸 버림으로써 새삼 시작해라. 네? 뭐라고요? 너 우리 귀한 손주 잃고 딱히 노력한 거 없잖니? 그러니 이참에 개과천선 좀 하라고. 어이가 없네. 그냥 아줌마 버리고 새 인생 시작해야겠다. 이보세요 아줌마. 저 그쪽 아들이랑 그냥 이혼할 테니까 아들 끼고 행복하게 잘 살아보세요. 뭐? 야! 야! 야, 너 우리 엄마한테 뭐라 그랬어? 당장 튀어와서 사과 안 해? 내가 왜? 우리 엄마 유품 마음대로 버리고 아이 잃었을 때도 괜찮다 말 한마디 없던 사람인데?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 내가 왜 내 몸 바쳐서까지 당신네 집안에 헌신을 해야 해? 너 원래 이런 애 아니었잖아. 왜 그러니 도대체? 뭘 왜 그러냐? 난 더 이상 너랑 살 자신 없어. 그동안 너한테 쏟아부은 내 시간 그게 너무 후회스러워. 너 무슨 일 있는 거야? 너 바람도 피웠더라? 일주일 동안 부산에 출장 간다 그런 거 내가 눈치 못 챌 줄 알았어? 너 휴대폰 보니까 사이즈 나오던데 내가 내색을 안 해서 그렇지 난 이런 수모 겪으면서 못 살아. 이왕 이렇게 된 거 정식으로 이야기할게. 너랑 이혼하고 싶어. 야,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딨어. 네가 날 떠난다고? 말이나 되는 일이야?
응, 이제는 그럴래. 내가 그동안 참 바보 같았다고 생각이 드네. 너도 너 좋다는 여자 만나서 행복하게 살아. 우린 더 좋아질 수 없는 관계야. 더 늦기 전에 이혼하자. 그렇게 저는 남편과 이혼하는 길을 선택했어요. 제가 이혼하던 해 시할머니가 돌아가셨고 유언대로 재산을 상속받았습니다. 남편도 웬일인지 딴죽 걸지 않고 조용히 넘어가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시골로 내려와 농사일을 배우기 시작했고 어언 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네요. 종종 남편에게 문자로 잘 지내냐는 연락이 오긴 하지만 답해주진 않고 있어요. 저는 열심히 과수원을 운영하고 있고 얼마 전에는 조금씩 작물도 심어보고 있답니다. 큰 규모로 운영하는 건 아니지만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도 하고 나름대로 매출이 좋은 편이에요. 복숭아를 이용한 다양한 식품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 매년 복숭아 축제에도 참가하고 있죠. 사람이 살다 보면 얼마든지 실수할 수 있어요. 저 역시 인생에서 큰 실수 한 번 하고 그 실수를 잊기 위해 노력하는 중이라고 생각하려고요. 오랫동안 남편을 좋아했고 의지했던 만큼 상처도 크지만 언젠간 잘 아물겠죠? 그런 저의 앞날에 많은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 사연은 여기까지로 할게요. 긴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